정이죠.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삼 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레린랑마루에서 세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타
코드 S 십육 강 길이 험난합니다. 쉽지가 않아요. 어, 상대와 대결을 펼치는 매 경기 어렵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 단독 매치를 준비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 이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 김기용 선수.
엠브이피 치킨마 포르테.
생애 처음으로 코드 S 올라와서 험난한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김기용 선수예요.
확실히 경기 외적으로는 긴장을 되게 많이 했잖아요. 하지만 경기에서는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그릴 줄 아는 선수 같네요. 확실히 불리하더라도 조합을 해서 한 번의 타이밍을 만드는데 도가 터 있습니다.
네.
네. 아, 이제 이렇게 되면 드디어 김기용 선수가 원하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이 이인용 맵이라서 빠른 정찰 때문에 two가스 빌드 쓰고 싶었는데 한 번 이제 들키면서 못 썼고, 그래서 두 번째 세트는 과감하게 포기했고, 그래서 김기용 선수의 좀 그 한쪽 팔이 약간 묶여있는 상태에서 경기를 하는 느낌이 좀 강했었는데, 이번 세트는 프로토스가 빠른 정찰을 해도 실패할 확률이 생겼습니다.
이게 송병구 선수가 또 심리전을 걸어준 거예요. 앞선 세트에선 빠르게 정찰했기 때문에 김기용 선수 입장에서는 정석적인 플레이를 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삼 세트에서 똑같이 투가스를 빠르게 가져간 건 심리전에서 김기용이 이긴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춰서 그 플레이를 좀 이어나가는 그 방법을 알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다면 이번 세트, 그러니까 송병구 선수가 오늘 이길 땐 패턴은 빌드가 그래도 어느 정도 먹고 들어갔을 때 좋았거든요.
네.
조금이라도 팽팽하다는 느낌이 들었을 땐 지금 송병구 선수가 고전을 지금 면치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세트는 김기용 선수가 좀 주도적으로 경기를 이끌 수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송병구 선수도 빌드 판단 잘했습니다. 이게 앞선 세트에서는 모선핵을 굉장히 늦게 생산을 해서 빠르게 일일일을 했을 때 한 번에 찌르는 타이밍이 나왔던 건 어?
어?
어, 어, 아!
어? 아니!
아!
아니 이런 실수를?
예, 문이 열렸어요.
아니 이렇게 역시가세의 기운을 받아보나요?
아니,
어? 어? 자, 초반에 다 봤죠?
아 이건 좀 많이 아쉬운데요. 그러니까 송병구 선수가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판단을 했냐면 다른 테란전, 아, 다, 이전에 보였던 테란전과는 다르게 모선핵을 되게 빠르게 생산했어요.
아, 이건
초반에 찌르는 거를 쉽게 막기 위해서 약간의 카운터성 빌드를 준비했던 거였거든요.
아, 이러면
네.
정찰까지 하면
네, 사도가 안 떠나죠. 그러니까 오늘 송병구 선수가 그 김도욱 선수와의 경기 때 가장 크게 아쉬워했던 건 사도를 괜히 정찰 보내서 화염차에 좀 맞아버리는 바람에 유리할 수 있었, 더 유리할 수 있었던 경기가 그 정도까지 안 갔다라는 걸 정말 아쉬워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의 빌드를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대놓고 기다리죠, 이제.
네.
그 어떤 유닛 떠나지 않고.
그래도 이게 만약에 김기용 선수가 지뢰 드랍을 생각했다면 송병구 선수가 완전 하드 카운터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화염차 세기에 반옥래병 찌르기, 이거 하나 변수가 있습니다. 앞마당 지역 쪽을 보면은 프로토스의 수정탑이 광물 사이에 있어요. 이건 지뢰 드랍 의식한 거거든요. 화염차랑 해병 찌르는 거 의식했으면 연결체 아래쪽에 수정탑이 있었어야 됩니다. 이거 하나가 변수예요.
네. 자, 해방선의 지뢰 생산 들어가고 있고, 자, 우선은 송병구 선수가 일꾼 정찰을 통해서 김기용 선수의 초반 의도를 알아차렸습니다.
네. 김기용 선수는 거의 지금 느낌은 거의 반올인 느낌까지 갔어요. 사령부가 엄청 늦고 이게 한 번 찌르기 이후의 운영이 아니라 두 번 찌르기입니다. 한 번 더 찌를 거라서 이거 이제 얼마나 초반 공격을 잘 막느냐가 두 번째 공격에 그런 가능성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화염차까지 지금 대동하고 찌르는 공격이죠.
자, 과충전도 신중히 써야 되고요.
네, 사도 좀 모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하나 잡아내고 잡아내고
어, 네, 사도, 사도, 사도 잘 잡았어요. 사도 잘 잡았어요.
이게 모선핵 에너지 얼마나 있죠?
어! 어? 과충전 에너지 잘 뽑았어요.
하나 뽑아내고,
이게 빠르게 뽑았기 때문에 세 번까지 나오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서 시간 끌면 이 타 옵니다.
추가 병력 소환하고 있고,
이병력 버틸 때 해방선 오면 프로토스 난리 나요.
예. 그 벌떼주기 싸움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데요.
해방선이 해방선이 앞마당으로 오는데 근데 추적자 세 개 생산했어요.
예.
보통 막을 때 극복급에서 사도 찍는데 이것까지 예측한 겁니다. 그래서 추적자 찍었어요.
예.
앞마당으로 가야죠.
네. 어차피 테란이 견제 빌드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막으려면 추적자가 최고 좋죠.
그리고 이거 자리는 어스름탑과 세라스페어와는 다르게 해방선을 안 맞는 위치에서 추적자가 때려줄 수 있어요. 그거 하나가 이 맵의 특성을 잘 살린 겁니다.
네.
예.
어, 그리고 일단 이제 송병구 선수가 지금 관측선 하나를 의료선에 붙여줬는데 이건 좋은 플레이입니다. 지금 이거 잡자고 스캔 쓰면 테란 손해예요. 확장이 너무 늦기 때문에 네, 지금 어쩔 수 없죠. 프로토, 어, 테란도.
어우, 같이 좀 빠졌고요.
이게 지금
오, 오, <laughs>
오, 세기 세 조심해야 돼요.
이게 안 맞는 위치로 돌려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송병구 선수가 관측선이 바로 달려가서 상대방을 봤으면 트리플 빠르게 올라간 거 알아서 분광기로 견제해줄 수 있어요.
저 해방선 위치는 상당히 오묘해 보이는데요? 아래쪽에서도 못 때릴 것 같고, 저 완전 돌려서
예.
아, 이거는
왼쪽에서 때리면 이제
어, 네 기로, 네 기로 들어가죠.
오!
네.
어, 하나 뭐 어디 가죠?
오!
어, 어 이거
아, 겁을 좀 많이 먹었는데.
아, 이러면
아 이거
아, 겁을 좀 먹긴 했는데, 아, 보지 않은 피해.
아이고! 네, 유닛 한 개 한 개 소중하죠, 지금은.
네, 암흑 선수 올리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네. 일단 테란 확장이 늦기 때문에 암흑, 암흑기사가 상당히 이제 어, 어, 저기서
아
자, 양쪽으로 좀 흔들어줄 생각. 김기용 세 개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암흑 선수가 확실히 이제 지금에 나오기만 하면 테란도 까다롭긴 한데요.
어, 네. 이번에는 야, 그 피하지 않네요.
네.
근데 테란도 이제 이걸 견제를 통해서 상대 의도를 알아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암흑기사가 이것도 경기 분위기를 완전 정반대로 뒤바꿀 수 있는 유닛이에요.
그리고 이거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냐면 김기용 선수가 트리플을 빠르게 가져가면서 초반에 찌르는 걸 포기했어요. 자극제가 그만큼 늦습니다. 근데 트리플도 못 가져가면서 암흑기사에 흔들린다. 그러면 해방선으로 이득 거둔 거 다 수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프로토스는 트리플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또 왔어요. 해방선.
와, 저긴 최고 꿀자리인가 본데요.
네, 세 번째 공격.
근데 이게 해방선이 계속해서 잡히는 게 좀 의미가 있습니다. 해방선이 안 잡히고 계속해서 살아가고 그 살아간 해방선이 계속 견제를 하는 거면 의미가 큰데 지금은 이게 의미가 더 있어요.
네.
네.
자, 이거
어!
어, 내려야죠!
아! 이러면 한 기면 상대만 하죠.
아!
보호구 올리면.
자, 아까 전에 열렸던 그 문.
네, 게다가 보호구 올려버리면
어,
어, 어, 아이고, 어디?
오!
아! 그리고
이런 one scan으로 정리되죠.
예.
어!
아, 이거 아, 어? 길, 아,
오!
어!
어! 아, 근데 아, 진짜 그냥 분광기 하나 살았으면.
이게
예.
난리 날 수 있었어요, 이건.
위에 가서 좀 대놓고 흔들 수 있었죠.
네, 이건 김기용 선수에게 천운이죠.
예. 그래서 위에서 지뢰가 좀 같이 폭사됐죠.
아까 보급고를 내리는 실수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알잖아요. 신경 써서 올려야 되겠다.
예.
차라리 이 순서가 반대였으면 또, 네, 또 다른 변수가 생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건 김도욱이 보여줬던 플레이죠. 해
아, 저 아래쪽에, 네, 그렇죠. 가면 좋죠.
들어가서
오, 위로 지금 하나 끌어내고 두 개까지
그러면 같이. 어, 그래도 이,
아, 송병구 선수 입장에선 그 분광기 하나가 진짜 아쉽겠네요.
정리를 했습니다. 예.
그렇죠.
분광기로 대박 냈으면 사실 김기용 선수가 트리플 안착도 못 시켰고 자극제 하고 있는 기술질을 깨버릴 수 있었거든요. 그러면 첫 세트와 마찬가지로 밀봉시킨 상태에서 본인이 때리면서 끝낼 수 있었는데 이건 운영 싸움 가게 됐어요.
네. 자, 분명히 좀 빈틈이 있었는데 그 유리함을 송병구 선수 살리지 못한 분광기 내줬죠.
음. 네, 그리고 이제 김기용 선수가 이전 세트 때 보여줬던
어? 와.
전차 중심의 타이밍 공격이 상당히 매서웠습니다.
네.
이걸 송병구 선수가 지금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조합을 약간 바꿨죠. 사이온 폭풍을 좀 더 일찍 준비하는 거죠. 해병을 먼저 끊어주면서 남아있는 전차를 이제 뒤에 잡자라는 생각이에요.
자, 돌 깨고 있고 곳곳에 지금 지뢰를 매설해놨어요. 자, 변수를 불러 일으킬 수 있는 견제를 막기 위한 준비.
네.
송병구 선수는 이제부터는 병력 생산 안 해도 괜찮습니다. 업그레이드와 폭풍 기다리는데 투자를 하고 추가 멀티 하나 가져가 줄 필요성이 좀 있어요. 추적자가 전진 배치되어 있고 분광기에 사도타 있잖아요. 테란이 나올 때 역카운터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게 시간 버는 유닛이 되니까 지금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자원 최적화하는데 좀 더 신경 써야죠.
네.
오, 이거 타이밍 잡자는 건가요? 약간 좀,
어? 이거 센터 오기 전에 분광기가 들어가야 테란이 빼거든요.
네.
어, 근데 테란도 아니, 상당히 이제 적으면 점막계로 가는 건 있긴 한데
어? 어 이거
사도 견제, 구강사도. 자, 구강기 좀 살려야죠.
어, 언덕 위로 가서 추가 소환 하면 어 지금 이런 테란도
어 근데
사려리 위로 빼고
건설로봇 잡혔을 때
이거 테란이 센터를 지나온 상태라서 무격 다짐입니다.
빼고.
그냥 그냥 끝낼 생각으로 가요.
네, 그냥 위로 올라가서 좀 싸울 수.
근데 규모가 불멸자가 두세 개만 있어도 좀 테란은 힘이 빠지는 양이거든요?
어? 네네.
좀
자,
불멸자
어정쩡한 느낌인데
불멸자 위에다 추적자가 있죠?
폭풍이 없는 게 변수예요. 폭풍만 있으면 되는데.
네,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요.
그렇죠.
아직 업그레이드가. 어, 환류.
어, 환류. 아 근데 이게 이게 진짜 있으면
환류로. 어,
어 근데 지금 아 근데
완벽한데
불멸자가.
지금 불멸자 일 점 사다가
와.
이러면서 트리플 건설 열세 개 잡았어요.
네, 아니 이거
야, 여기서 또 대박을 칩니다.
오!
김기용이 방금 실수를 한 게요.
아.
불멸자를 일 점 사 잡을 거였으면 끝까지 일 점 사에서 잡았어야 했는데 때리다가 아 방어막 있지 해서 어영부영 이거 공격 대상 중간에 어정쩡하게 바꾸다 보니까 해병불곰 화력이 거의 안 나왔습니다.
네. 그렇죠. 딜로스가 있기 때문에 좀 이번 싸움에서도 손해를 많이 봤어요.
네.
그 김기용이 방금 타이밍에 집중을 해서 무기고가 늦어요. 업그레이드보다는 한 방의 타이밍에 집중한 건데 그 타이밍이 완벽하게 막힌 건 송병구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온 거죠. 어스름탑과 똑같이 완벽. 오!
오, 아!
어우, 어우.
오!
게다가 여기서 저거 한 대 때리자고 스캔 쓰는 건 더 아까운 낭비고요.
예.
이건 그리고 궤도주 선수와는 달라요. 궤도주 선수는 김기용 선수가 업그레이드를 초반부터 진짜 빨리 해줬기 때문에 한 번의 타이밍이 강력했던 건데 지금은 업그레이드가 늦잖아요.
네.
송병구도 업그레이드 오히려 빨리 해줬고.
게다가 조합이 깨졌어요, 김기용 선수가. 그러니까 이전 세트에선 공격이 막히긴 했지만 조합이 깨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해병불곰이 좀 자, 어, 그 수가 줄었을 뿐이지 의료선과 전차는 나름대로 수를 유지하면서 뒤로 빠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테란의 조합이 깨지는 바람에 아, 김기용 선수가 다시 추가 공격 준비하는 게 이전 세트보다 조금 더 어려운 느낌입니다.
네. 불멸자에 거기다가 이제는 폭풍 개발까지 끝난 고위기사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견제가 중요하죠. 의료선 두 개라서 이제 과충전만으로 못 막습니다.
합류를
네, 스캐닝 확인하고 저 위로 추가 병력 좀 소환하면서 좀 막기 위한
어, 어, 어.
네.
준비인데요.
게다가 불곰 중심이라서 추적자로 쉽게 막을 순 없죠.
예. 자, 여기는 꽤 버텨주면서 좀 흔들 수가 있겠는데.
지금 네, 일단 이런 견제가 역전의 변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 건물 하나라도 더 파괴해준다면 저 수정탑처럼 뭐 수정탑.
예.
이거 암흑기사 생산하는 게 좀 더 깔끔했을 텐데
그렇죠.
저 위에 어, 모선에 과충전 좀 걸어주고 있습니다.
이건 의료선부터 끊어버려야 됩니다.
하나 끝. 아우,
오, 근데
아우 못 끊었어요.
야, 한 방에 더 살아 돌아, 살아
아우
야, 일!
돌아가요.
일!
와, 와, 이거
일! 저거 환류가 조금 늦게 들어갔으면 저 터졌어요.
예.
어, 어, 집정관이
여기서 하나.
안 돼요. 예, 짧아요.
어, 좀 더 길어져서
예, 팔이 진짜 짧죠? 아, 잠깐,
오! 우와!
아! <laughs> 팔이 짧으면 내가 갈게.
와! 예! 그 주먹에 얼굴이 그냥 들어간 느낌이죠?
그렇죠.
자, 근데
얼굴을 주먹에 갖다 대줬습니다.
예, 갖다 대는 느낌이에요?
오, 근데 이 위치 드랍은 상당히 중요한 위치죠.
예.
어 이것도 뭘?
기사단 기록 보관소는 좀 지켜야 될 건물이고요.
송병구를 흔들려면 견제가 필요하다.
네. 근데 이건 정답이에요. 김기용 선수가 견제를 일단 시간을 끌어야 됩니다. 조합이 한번 깨졌기 때문에.
예.
오!
또 와요!
오, 아, 이건 안 돼요.
아이고!
아!
날카롭게 들어가는 김도욱 선수처럼 들어가야 되는데.
네.
사실 이렇게 하면서 유령이 지금 생산되고 있다. 그러면은 김기용이 다시 한번 타이밍 만들 수 있었는데
네.
아.
유령 사관학교가 이제 완성이 되는 건 진짜 타이밍 벌려면 견제 또 해야 돼요.
그렇죠.
김기용 선수가 방금의 의료선 방향을 완전 정반대로 했어야 했어요. 열두 시 쪽에 이미 한 번의 드랍이 가고 있는데 거기에 추가 드랍을 보내봤자 프로토스는 먼저 온 견제 막으려고 병력 거기 가고 있었을 거잖아요.
네네.
예측이 되는 그런 동선이었는데 그래서 세 시 쪽에 갔으면 양방향이라서 프로토스도 에프이 같은 거 한번 눌러버리면 못 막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기대하는 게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고요.
자, 두 기가 저 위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공이방이 업까지는 김기용 선수가 준비 잘했어요.
네. 아니, 여기다가 해방선의 견제는 좀 날카롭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테란이 여섯 시를 가져가는 걸 지금 센터 쪽에 있는 관측선이 보고 있지 않나요? 위쪽에?
네, 저 본 것 같아요.
어, 보고 있죠?
어.
네.
그럼 송병구 선수 아까 분광기 살아있을 때 고위기사 태워서 한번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오, 오늘 김기용 선수 그 어택 당할 때 조금 실수하고 있어요.
네.
아까도 그 막 자신의 정제소인가? 뭔가 때리는 장면도 나왔었고요.
이거, 이거 제거하고 송병구 내려갈 타이밍 생겼어요.
어, 반응 속도가요. 네. 의료선 또 끊어줬죠?
어, 이거 내려가겠네요, 이거.
이거는 내려가주는 게 무조건
분광기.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섯 시 지역 쪽은 멀티를 활성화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공격 안 가면 시간 주는 거거든요. 지금은 시간 줄 필요 없습니다.
네, 셋이 활성화하면서 병력을 좀 전진 배치 준비하고 있는 송병구 선수입니다.
이게 이제 감지탑 때문에 상대에게 다 들킬 것 같아서 들어가는 게 무서울 수는 있어요. 근데 무섭지 않게 가는 방법 이겁니다.
음.
견제를 시도하면 테란의 병력이 빠질 거니까 그럴 때 정면 확 치고 들어가면 빈틈이 나, 만들어질 확률이
네. 자, 의료선은 지금 빠지고 있고요.
거기다 견제에도 조합해줬어요.
올라가는 거죠.
암흑기사를 섞었습니다.
네. 여기서 시선 돌려놓고.
그러면서 자, 병력양 보고 있죠. 얼마나 따라오나?
지금 그리고 분광기가 고위기사 두 개 타 있었는데 안 썼어요. 이거는 견제의 병력 생산하고 센터에 합류하겠다거든요. 한 방에 집중해서 업그레이드 될 때
대신에 김기용 선수 입장에서 어 이제는 뭐 결과적으로는 떨어지긴 했지만 이신형 선수가 이, 이 맵에서 대역전 이런 걸 노렸을 때, 전태양 선수가 노렸을 때처럼 오로지 버티기 할 수 있어요.
네.
이거 그리고 감지탑 계속 짓잖아요. 테란 입장에서 멀티가 늦었는데 감지탑을 지어주는 건 액션입니다. 내가 다 보고 있으니까 제발 들어오지 만데 이럴 때 그냥 들어가야죠.
그렇죠.
그냥 들어가서 그냥 다 깨부셔버려야죠.
여기 하나 내리고 위로 폭풍 이어나가죠.
오.
이런 견제 플레이 송병구 선수 노련하게 잘해요.
하지만 뭐 엄청난 대박이라 보는 정도는 아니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그 성향이라는 걸 예, 무시를 못하는 게 송병구 선수는 갈까 말까 고민할 땐 안 가요, 보통.
와. 어우.
안 갈 거면 우주공항, 아 우주관문.
네, 늘리는 건데 늘리고 있죠? 지금 딱 올렸죠?
근데 지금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도, 아 근데 행성요새 쪽으로 말고 이제 여섯 시 쪽으로 자리 잡았잖아요.
<laughs> 네.
왼쪽으로 돌아서 돌 깨고 지금 트리플 지역 쪽으로 들어가면 김기용 선수가 자리 또 잡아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김기용 선수도 상당히 영리해요. 이걸 어떻게 해야 기회가 다시 나에게 넘어오는지를 알고 있어요.
송병구 선수의 교전 컨트롤을 노리는 플레이죠.
어우, 한류로 지금, 어, 근데 지금 마무리 좀 안 됐고,
오,
와, 오!
오, 야,
와, 송병구도.
이게 그러니까 링 안에서 싸우기에 링 안에 위협 인자가 서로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서로 꺼내들어서 싸우기 어려운데, 그러니까 링 밖에서 이렇게 치열하게 싸우는 거죠. 소수 유닛끼리.
그리고 송병구 선수 분광기 잡혔잖아요. 분광기는 무조건 생산해서 고위기사 네 기 태워주는 게 가장 안정적인 선택입니다. 군단의 심장이나 자유의 날개 때는 바이킹을 무조건 섞어줘야 되는데 공허에선 해방선
어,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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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자, 먼저 들어가서, 자, 해방선 끊어주고, 언더 위쪽에 병력
치거든요. 이엠피!
어, 근데 테란 위치 좀
있습니다.
어 근데
애, 애매해요.
예.
폭풍
무빙 타지
자, 좁은
맞을 수 있어요.
무빙 타면 안 되죠.
길목이에요.
무빙 타면 안 됩니다.
자, 고위기사 뒤에 있죠?
그리고 해방선 와야 돼요. 해방선.
아 이때 분광기 있었으면 추가 병력 생산도 되고 고위기사가 스톰 쓸, 폭풍 쓸 수 있었거든요.
폭풍 쪽이 아, 에너지가 없어요.
예.
일 남았어요.
이거 사이버 폭풍 쓸 수 있었으면 테란 난리 날 뻔했는데.
어 근데 이거 꼬셨죠?
네.
테란 여기까지 왔어요. 어 유령 상관없고 깨지면?
자, 여기 터졌고 지금 자리 재배치하고 있는데요. 그 쪽으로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김기용 선수가 파괴되기 전에 미리 지금 유령을 추가 생산했죠. 그래서 대비가 됩니다.
어, 하나 빠지고, 어!
그래도 이제 송병구 선수가 원하는 그림이 그려지는 건 우주관문을 늘려줌과 동시에 열한 시에 멀티가 몰래 멀티 지성이에요.
어우.
폭풍이 있습니다.
들어가서 하나 빼먹고, 자, 폭풍 도망 잘 들어갔어요.
오, 네.
정타였죠?
대신에 교전을 이제 서로가 지속은 못 시켜요.
어, 그, 어 근데 송병구도 빼야 됩니다.
테란도 함부로 못 나가요.
지금 추가 병력 생산하기보다 체제 변환하려고 인구수 비워놨거든요.
예.
여기서 센터에서 싸우다 지면 이 세트와 똑같이 유리한 거 역전패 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다 지금 열한 시 공사까지 진행 중인 상황이에요.
특히 지금 자신의 확장의 방향을 신경 써야 돼요. 지금 여섯 시에 테란이고 세 시에 프로토스입니다. 이거 최단 동선으로 해방선 쏘기 모드 했다 접었다면서 금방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송병구 선수는 세 시에 확장을 버릴 생각을 사실 지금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열두 시, 열한 시 쪽에 확장을 조금 더 가져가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시간만 끌고 적당히 빠진다라는 생, 생각을 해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 완성됐거든요. 탐사정 옮기고 있나요?
네, 미리 가고 있죠?
음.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근데 근데 지금 탐사정 찍고 있잖아요. 찍으면 안 됩니다. 지금 최적화거든요. 여기서 탐사정 생산에 집중하게 되면은 한방 화력 싸움에서 밀릴 수가 있어요.
오, 지뢰. 어. 사도를 버리죠. 추적자 비중을 올리는 건데, 근데 이 확장은 버린 게 나아요.
네.
근데 추적자 비율 진짜 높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가스 수급을 빨리 이제 프로토스는 해줘야 되겠고, 반대로 김기용 선수는 상당히 불리해 보였던 경기를 여기까지 잘 끌고 왔습니다. 이젠 상당히 대등하고 오히려 관점에 따라서는 테란이 유리해요.
네.
그리고 프로토스가 분열기를 생산해 줬잖아요. 이럴 때는 폭풍함보다 오히려 공허포격기 찍어주는 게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엠브이피의 안상원 선수가 그런 거 좋아하는데 공허포격기에 분열기 조합하면 생각보다 그 조합이 좀 많이 강력하더라고요.
오, 저 해방선 위치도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그리고 김기용 선수가 이제 판은 다 그렸어요. 이제 이길 수 있는 판을 만들어가지고요. 교전만 침착하게 해준다면 지지 벗어날 수 있죠.
네.
송병구의 조합은 분열기 초대박입니다.
이제 한 가지의 변수라면 열한 시.
분열계 거신 사업 진행 중이고요.
네.
새로운 조합을 뽑아낼 체제를 갖췄습니다.
근데 송병구 선수의 조합이 나쁜 거 아니에요. 추적자 분열기 자체가 푸전에서 자주 나오는 조합이긴 한데 지금 당장의 테란 화력을 깰 수 있는 조합이기도 한 거거든요. 자리 잡고 있는 테란한테 들어가기 위함이에요.
이제 이거 김기용 선수가 스캐너 탐색 쓰고 넓게 병력 딱 늘려서 산개하고 들어가면 송병구 선수가 버틸 수 있을까 싶어요.
아, 이게 불멸자 세기 생산하는 건 무조건 싸워줘야 되는 거예요. 폭풍함 생산 안 하고 인구수 이백 채운 거거든요. 안 싸우?
어, 어우, 김기용 선수가, 김기용 선수가 지금 상황 상당히 판을 잘 짰어요.
어우!
다섯 시도 정말 그 좋은 타이밍 잘 확보를 했고.
해방수 끊어주고 폭풍 한방.
폭풍 있는데요.
뒤에 분열기가 기다리고 있고요.
자, 근데 테란도 일부 병력 뺐잖아요. 아, 정말 김기용
아, 이거 저거
열한 시 좀 깨러.
꼼꼼하네요.
저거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네, 그럼 이 병력이 굳이 무리할 필요 없죠.
어?
네, 지금 걸어가고 있는 거죠.
아, 인구수도 없어서 생산을 못해요.
네, 그럼 이제 올라가서 막아야 되는 건데, 근데 이거 다 올라가면 안 돼요. 또 프로토스도.
네, 오다가 지금 중간에 잘릴 수 있거든요. 어, 그냥 들어 싸우나요?
어, 네, 앞전면 위험하죠.
이렇게 불멸자 위주고 상대방 불곰 위주라 이 싸움은 프로토스가 이기거든요.
예.
테란도 한 번,
자, 뒤에 추가 병력 또 와요.
아, 근데 김기용 의료선, 의료선, 의료선.
한 번 빼주면 좋은. 어, 안 뺐어요. 안 뺐어.
어, 의료선, 의료선, 의료선.
의료선 살려야 돼. 의료선과 유령.
뺐어야 되는데 안 뺐어요.
앞전면, 앞전면, 앞전면 아껴야죠.
아니, 열한 시 깼으니까 의료선과 유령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버티는 식으로 가야 돼요.
예. 그렇죠.
다섯 시 돌아가고 있거든요, 김기용도.
예, 자원줄 하나 깨고 뭐 두 군데 지금 압박을 하면서 지금 돌아오고 있는 병력이죠.
근데 프로토스도 이제 가난해지기 때문에 지금 사실 들어가면 진짜 좋은 타이밍이에요. 쥐어짰으니까.
그쵸, 인구수도 칠십 차이 날 수 있거든요, 이제.
네, 근데 이제 또 하나의 송병구 선수의 성향, 갈까 말까 고민되면 안 간다.
아, 그게 너무 아쉬워요.
네.
광물 남는데 그 막멀티도 되는 타이밍이 한 번 있었잖아요. 근데 막멀티 안 하고 세시 지역 쪽 멀티 깨졌을 때 다시 복구해도 됐거든요. 그런 복구하는 판단 자체가 없다 보니까 김기용이 손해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조급하지가 않아요. 상대방 멀티가 없거든요.
예.
시간 주면 이제 진짜 안 돼요. 이게 사실 송병구 선수가 들어갈 수 있었던 타이밍 시간을 줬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건데요. 또 주면 이전과 비슷한 상황 또 나옵니다.
그렇죠. 지금 자원 수급량.
이거 인구수 오십 앞서고 조합 자체도 상대방 조합의 카운터가 될 수 있거든요. 들어가도 됩니다.
예.
못해도 다섯 시는 깨야 돼요.
자원줄 하나 지금 내줘야 돼.
그렇죠.
아, 또 흔들깁니다, 이번에.
다섯 시는 무조건 깨야 되고요. 그리고 아예 들어갈 생각 없으면 지금처럼 병력을 나누는 판단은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일부 병력을 지금 추가 확장 쪽에 보내줬는데 이건 이제 송병구 선수도 알고 있는 거죠.
이거 그 여긴 테란이 못 오는 게 분, 분열기가 있기 때문에 오오오
오오오.
예, 지금
네.
저건 깨야죠.
불멸자 빠져 같이.
저건 깨물어!
오!
아이고, 분열기, 분열기.
저거 불멸자가 내려와서 깨버려야 됩니다.
오, 이엠피?
시간, 오! 집중해야죠.
예.
네.
한 번의 싸움에 좀 승패가 좀 갈릴 수 있기 때문에요.
근데 김기용도 이 확장 상당히 소중해서 막으려고 온 건데 못 막았죠?
네, 깨고 여기 하나 둘 다.
김기용도 여섯 시 멀티 말랐거든요.
어, 각개격파
또 추적자 위치 좋아요.
이거 지면 송병구가 이기는 거예요.
각개격파.
아.
아,
<laughs>
아, 송병구가 이거 잡았죠.
둘 다 내주네요. 둘 다. 병력도 내주고 확장도 내줘요.
네, 멀리 돌아왔습니다.
예.
보통은 양자택일인데 두 개 다 선택해 두 개 다 잡았어요.
네.
예, 그러면서
서울에서 대전 가는데 부산을 경유하긴 했지만 도착은 하겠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드디어 드디어 세시 지역 쪽에 연결체가 지어졌어요.
부산 가서 배불리 먹고 왔어요. 네.
이게 완급 조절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다시 서울 가서 집 짓고 있고요.
네, 아 진짜 김기용 선수도 대단하긴 했어요.
예.
정말 어려웠던 경기인데 그 오늘 그 김도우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특유의 그 테란의 버티기를 보여주면 기회는 언젠가 한번 온다. 이 생각으로 잘 끌어주면서 순간 네, 테란에 유리했던 경기까지도 나왔지만 송병구 선수가 결과적으로 놓치지 않았어요.
네. 와, 이제 남의 집까지 깨죠.
네, 해방선도 많지 않아요.
이게 어스름, 어스름탑이었으면 김기용 선수가 이겼을 것 같아요. 그만큼 운영을 매끄럽게 잘 끌고 갔는데 레릴랑마루는 사인용이고 멀티가 많기 때문에 송병구가 앞전면할 수 있죠.
어우! 들어가서 합니다.
그렇죠.
거신 하나도 있어요.
드디어 <laughs> 아, 김기용도 지제.
지상병력 녹네요. 아, 오늘 처절한 전투 끝에 김체제. 와, 오늘 처절하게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이 종이 한두 장 차이의 경기였어요.
네, 송병구 선수 입장에선 진짜